안녕하세요, 땅콩맨입니다. 오늘은 존예지만 아쉽게도 타 지역에 살아서 거절하는 여자를 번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기요. 아니, 너무 이쁘시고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눈이 되게 이쁘세요. 되게 개성 있으신 눈이시잖아요.
번따하려고 가까이 가서 말을 걸었는데 존예였습니다. 순간 저도 모르게 너무 예쁘신 이렇게 말이 나왔어요. 눈이 아이돌 고양이 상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가 길거리이기도 하고 낯선 사람이기도 하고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데, 또 저도 일단 외모만 보고 온 건 맞는데 제가 이제 일단 용기 한번 내서 말을 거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담은 주고 싶진 않아서 같이 번호 교환하면서 카톡 하다가 괜찮다 싶으면 커피 한 잔 해도
이후 길거리라는 경계심을 풀어줄 수 있는 멘트를 합니다. 길거리, 낯선 사람, 당황스러울 수는 있다. 외모만 보고 온 것은 맞지만 등등 이야기를 해준 후 번호 달라고 얘기를 한 것이었죠.
되고. 사촌 있어요. 한 달에 한두 번씩은 오거든요. 어차피 연인들이 일주일에 한 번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같이 좀 한번 저도 뭐 가서 커피 한 잔 할 수 있고, 혹시 모르는 거니까 같이 대화하다가 괜찮다 하면은 근데 저는 또 존중하기 때문에 여기.
여자가 거리가 먼 타 지역에 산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점은 당황하지 않고 바로 반격기를 써야 한다는 점입니다. 당황하거나 즉바로 말을 못하면 여자가 인사하고 가버리거든요. 여자가 가지 못하도록 바로 말을 해야 합니다. 멘트로는 사는 지역에 사촌이 있다. 한 달에 한두 번씩 사촌 보러 간다. 어차피 연인들끼리 일주일에 한 번씩 보지 않냐. 사촌 보러 한 달에 두 번 가는 거 네 번도 갈 수 있다는 듯이 말하면 된다는 겁니다. 존예잖아요. 예쁘면 타 지역에 살아도 잡아야죠.
아, 네. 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연락할게요. 감사해요.